송림이 울창한 신동마을의 맨 위쪽 지역에 지명 유래의 힌트가 숨어 있는데요. 바로 산 아래 작은 하천이 흐르는 평범한 지형, 이곳입니다.
아, 그럼 이게 구리개라는 거예요?
예, 그,
예, 예, 그, 그게 구리개구리.
어, 아, 생각보다 물도 많진 않네요.
어. 예, 많지 않아요.
어, 그렇구나.
예.
지금은.
구리개로 불리는 마을의 작은 하천, 이름부터가 독특하죠?
이게 이제 구리개라고 하셨잖아요.
예.
왜 이름이 구리개라고 했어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옛날에 그냥 이 땅이 샘물이 들어서 뻘겋고, 이, 예,
네네. 아, 빨갰어요, 진짜로?
예.
뻘갰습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크- 별로 이렇게 티가 안 나는데, 아, 옛날에 이게 빨개, 물이.
아, 뻘갰었습니다.
어, 이게 아까 또 말씀하셨지만 여기서 뭐 와서 천렵도 하시고 물고기도 잡아가지고 매운탕도 끓여 드시고
아, 예. 예.
예, 예.
옛날에 고기가 좀 많았던 거예요. 많았었어요, 여기가?
아유, 미꾸라지 같은 거 많았어요.
예, 많았, 미꾸라지가 많았어요.
미꾸라지, 어, 깨구라기, 깨구라기요?
예. 깨구레기 뭐 이런 거 막, 예.
<laughs>
그리고 뭐 집에서 이제 뭐 돼지도 잡아가지고 뭐 아주 그릇을 다 가져와서 가마솥 걸고 동네 사람이 막걸리 갖다 놓고 하루 종일 다 모여서 천렵을 했죠.
동네 사람들은 음, 단합대.
단합대회죠, 단합대회.
그러면 이 구리, 여기 이제 구리 계곡, 개구리에서 구리 계곡, 또 구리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간 지명이 혹시 또 다른 데 또 남아 있나요?
이 전체 여기가 구리고개 뭐 구리굴 뭐.
구리개는 이 주변의 다양한 지명들을 만들어냈는데요. 구리개 위에 자리한 낮은 고개 이름은 구리고개. 마을에 큰 연못이 있던 이곳은 구리못. 그렇다면 구리개는 신동이란 지명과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구릿빛 하천에서 유래된 구리골을 한자로 구리동을 써서 신동이라 부르게 된 겁니다.
이제 이곳이 그 우리 고유어로는 구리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자로 표기할 때는 의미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그 구리란 뜻의 동자와 물가, 개울이란 뜻의 포자 살려서 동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제강점기 때 행정부 통폐합하면서 이거 동포 마을하고 올미마을 또 한개 마을을 합쳐가지고 이제 신동리라고 했어요. 그때도 이제 구리동자 살렸죠. 그게 이제 칠십삼 년도에 춘천시로 편입되면서 똑같이 이제 신동리로 불리던 걸 이제 신동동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발음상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훗날에 와서 어느 순간에 동자 하나 빠져서 지금은 이제 새로운 신자라 마을 동자 신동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대만 해도 동포라는 지명과 신동동의 지명이 사용됐습니다.